겨울 신발 괜찮은 거나 가볍고 튼튼하고 이쁜 거 장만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시고요. 자, 22,000원 갑니다. 박스에 12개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 자, 8,900원 출발. 자, 촉촉한 고구마 800원 갑니다. 자, 달달맛빵 900원씩. 아몬드 케이크 호보로예요. 얘는 치즈. 파운드 케이크 3종. 자, 2,500원이요.
그 닭다리 그 과자예요?
닭다리, 닭다리. 닭다리 과자 그거예요. 이렇게 500원씩이요. 한 봉에 5개씩 들어있어요.
네 개인가? 다섯.
2,000원씩 갈게요. 2,000원씩.
겨울에는 내거뭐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차이가 엄청나잖아요.
차이가 엄청나지. 자, 밍크네어 거머 1,900원씩 갑니다.
어우, 따뜻해. 엄청 따뜻해.
자, 1.8리터 무선 전기주전자 7,100원 갑니다.
여기부터 재는 게 아니라 벽에 붙이면 뒷부분부터 잴 거 아니에요. 그 눈금이 여기 딱 정확하게 4,300원 드릴게요.
와, 미쳤구나. 포도당 캔디 갑니다. 1,000원씩 갑니다. 자, 고칼슘 저당 두유 가겠습니다. 자, 8,200원 갑니다. 오, 마그네슘 스프레이 대박이에요. 이거 축구 선수들이나 선수들이 쓰는 그 스프레이.
<laughs> 그래서 다쳐도 팔딱팔딱 뛰는 거예요. 이거 뿌리면. <laughs> 4,900.
<laughs> 4,900원 출발. 이게 5봉이면요 125장이에요. 5,000원 출발. 자, 이뮨 부스터샷. 자, 6,900원 마지막 물량 떨이 나갑니다. 빨리 가져가세요. 가로 수평하고 세로 수평하고 이렇게 다 있어요. 자석까지 되는 거고요. 이거 4,000원 갑니다.
기분 좋게 싸게 사는 재미.